정말 별거 없는데 묘하게 설득력 있게 말하는 사람들 주변에 간혹 있지. 기억하기 쉽게 딱 한 가지 스킬만 알려줄게. 뭐뭐인 것 같아요를 뭐뭐입니다로 고쳐 말해야 해. 혹시 에티오피아의 수도를 알아? 아, 에티오피아라고 하면 커피가 생각나겠지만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고 수도는 아디스 아바바야. 내가 지금 이 말을 왜 했냐면 방금 말한 정보 중에 맞는 게 하나도 없거든. <laughs> 사실 에티오피아는 남미에 있고 수도는 곤다르야. 그런데 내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얘기하니까 아, 그렇구나 싶었을 거야. 뭘 얘기하든 확언을 해야 신뢰감이 생겨. 정확한 정보가 아니라서 애매한 경우는 어떻게 하냐고? 그래도 해야만 해. 자신의 생각조차 분명하게 얘기하지 못하는 찐따보단 자신의 생각을 똑똑히 말하고 틀렸다면 쿨하게 인정하는 그런 사람이 더 나이스하지 않겠니? 그래서 결론, 무의식 중에 뭐뭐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다면 뭐뭐입니다로 고쳐 말해. 아, 재미있는 사실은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에 있고 수도는 아디스 아바바가 맞음. 바보들. <laughs>